아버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저랑 같이 만났잖아요.
예. 예, 만났습니다.
오늘 또 뵙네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분명히 우리 아버님 넘어지셨어요. 경찰이 밀어서.
예, 해서 날아가갖고 강아지랑 펜스에 부딪혔었거든요. 그래갖고, 예,
강아지랑 같이 날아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제 넘어지셔서 허리랑 지금 머리, 이마 이쪽, 이쪽 부분이랑 다 넘어지시면서 다치셨잖아요.
예, 예, 예.
지금도 허리가 아프시죠?
예, 지금 허리하고, 지금 등이랑 어깨랑 지금 파스 여섯 장 붙이고 지금 진통제하고 근육이 완전 먹고 나왔거든요.
네. 등이랑 어깨랑 파스 다 붙이시고, 여섯 장 붙이시고. 아유. 음, 맞아.
아, 제가 두 번 그런 경우를 당했거든요.
두 번이나요, 두 번.
그, 맨 처음에 그 경우를 당하고 나서요.
네.
제가 그 다음 골목에 앉아 있었거든요.
네. 네네.
앉아 있는데 얘네들이, 경찰들이 와서 이쪽 골목 쪽하고 전부 다 밀어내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길래, 아, 저 경찰분들한테 밀어서 다쳤으니까 잠깐만 있다 나가겠다고 그랬더니 안 된다고 그러면서 다섯 명이서 저를 허리하고 목하고 다리를 잡아갖고 끌고 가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제가 허리 아파, 머리 아파, 허리 너무 아프니까 놔줘 그랬더니 다섯 명이서 휙 집어던지고 도망가 버린 거거든요.
네네. 아이고, 그래서 그 아버님 날라가시고, 여기 뒤에, 여기 얘 멍멍이, 얘도 어제 놀래가지고 벌벌 떨더라고요, 얘가 어제.
예. 예. 게요, 경찰들이 여기 진공 상태로 만든다고 사람들 다 빼버렸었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제가 들어가니까 여자분이 두 분 계시더라고요.
네네.
그래갖고 윤석열 대통령 각하라고 저랑 셋이서 외치, 외, 외치고 있는데 경찰들은 펜스를 앞으로 줄였었잖아요.
네네.
펜스를 빼는 동안에 젊은 여자분 발로 펜스가 지나갔어요.
네.
그러면 사람이라는 게 순식간에 이루어진 일 같은 경우는 놀라서 아이씨 그랬어요.
네네.
근데 그 경찰이 한다는 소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여자분한테 욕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경찰한테 가서 그 얘기를 했어요. 왜 연약한 여자분한테 욕을 하냐고.
예, 예.
등치 크고 건장한 남자한테는 꼼짝도 못하면서 그 소리 하니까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너 펜스 정리하고 나서 뒤에서 보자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예. 네네.
그래서 제가 핸드폰을 꺼냈거든요.
네.
꺼내니까 한다는 소리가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너 쫄았냐? 겁나냐? 그래, 예.
경찰이? 어떻게 시민한테 그런 소리를 해요, 경찰이?
걔가 그런 짓거리를 한 거예요. 어제 그 한 애가.
아, 어제 밀은 놈이, 걔는 경찰 아니고 공안 같아, 보니까.
예. 걔, 걔가 맨 처음에 파란, 저, 저 색깔 조끼 입은 친구들이 앞에 있으니까, 야, 그래 밀지 말고 싹 밀어버려.
예. 예.
그래갖고 제가 나가 떨어진 거거든요.
네네네네.
걔가 맨 처음에 나한테 뭔가를 본보기를 주, 보여준다 그러는 게 그게 그 뜻인지 난 그래, 그래 느껴져요.
아, 그러니까 아버지 두고 보자. 제가 아버지 가만히 두지 않겠다. 이걸 미리 암시한 거네, 그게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워딩이 그렇게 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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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고 나서 한 번도 끌려나가다가 그, 그분도 한 거의 팔십 되신 분 같은데 그분이 쓰러졌었어요.
예, 예. 네.
그래갖고 저랑 같이 앉아 있는데 구급차가 와서 저희가 거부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왜냐면은 저희들이 앉아 있으면은 그래도 경찰들이 함부로 못할 것 같아서.
네, 네, 네.
그래서 그분 또 경, 저, 저, 구급차가 왔는데 구급차가 와서 하는 소리가 뭔지 알아요?
뭐라고요?
그분한테 아프단 소리 하지 말라고.
네. 아프단 소리 하지 말라고?
아프다 한, 한 소리 하니까 우리가 출동하게 되니까 아프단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일일구 구급대원이 산, 세, 사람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하면 되겠냐고요.
아,
그리고 그분은 연세가 드신 분인데 밀려 넘어지면은 사람이라는 게 순식간에 아플 수가 있는데 일일구 구급대원이면은 아, 지금 괜찮으시더라도 조금 아프시면은 연락 주세요.
네. 그렇죠. 예.
그게 일일구 대원 아닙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기본이죠. 예.
근데 아프단 소리 하지 말라고.
네.
그 소리 하면 옆에 사람이 일일구 부를지 모르니까 아프지 마, 아프단 소리 절대 하지 말라고 경고를 하고 가더라고요.
네, 네. 아유, 네.
그 옆에 계신 여자분들도 다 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직접적으로 들은 거는 나이 드신 분하고 저랑 직접 들어갖고 일일구 구급대원이 저런 식으로 말 표현을 하면 되겠냐고 내가 막 하소연을 했다니까요.
네, 네, 네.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경찰도 그렇지만은 일일구 대원이 그 한마디가 사람 꽤 사무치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슴이 후벼 파죠, 그게.
나이 어르신들이 추운 날씨, 더운 날씨에 나와서 이래 계시다 보면 언제 아프고 언제 쓰러질지 모르잖아요.
네.
아프단 소리 하지 말라는 소리가 이게 말이 되냐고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제가 한 말씀 더, 더 드리고 싶어서 생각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